골프 스윙 중에서 이 골반의 움직임을 좀 정확하게 잘 이해하고 또 잘 만들어낸다면 이 비거리 정확성 두 가지 다 얻어낼 수가 있는데요. 그 회전에 있어서 얼만큼 적절한 양이 맞는지, 그리고 또 이 하체와 상체가 어떻게 하면 좀 조화롭고 매끄럽게 동작이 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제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자, 우선 첫 번째 잘못된 동작인데요. 이 골반의 움직임을 전혀 쓰지 못하시는 분들이에요. 자, 이런 분들은 상체 위주의 스윙이 되면서 이 팔로 치는 스윙을 하시게 되는데요. 이 골프 스윙에서 팔로만 치는 스윙은요, 한계가 있습니다. 우선 거리도 손해를 볼 뿐더러 그리고 일관성이 없기 때문에 이 골프가 그날그날 달라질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제가 일단 동작으로 먼저 보여드리게 되면, 자, 어드레스를 딱 하시고 우리가 백스윙 top을 올라가서 공을 내리치기 위한 전환 동작으로 딱 들어갔을 때요. 이 골반을 전혀 쓰지 못하시는 분들은 이 팔과 어깨가 먼저 스타트 되시는 경우예요. 이렇게 되면은 사실 잘못된 동작이고요. 제가 골반이 정말 정확하고 올바르게 움직이는 요 모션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백스윙을 top까지 올린 상태에서 우리가 공을 내리치기 위해서 전환 동작으로 딱 들어갔을 때 왼쪽 무릎이 먼저 스타트되고 그 다음 왼쪽 골반이 뒤로 딱 빠져주는 요런 모양이 나와야 돼요. 그렇게 되면 우리가 요 하체 리드라고 하죠. 하체 리드로 인해서 이 팔과 이 어깨가 뒤에서 약간 요렇게 붙어오는 요런 모양을 만들 수가 있게 돼요. 그래서 골반을 엔진이라고 생각하시고요. 이 엔진 가동을 정말 잘 이용해서 활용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골반을 쓰지 못하시는 분들은 일단 연습할 수 있는 방법 하나 알려드릴 텐데요. 이미지를 그리면서 연습을 하시는 거예요. 연습장에 가셔서 머릿속으로 주입하면서 이제 이미지를 계속 그리면서 연습하는 것도 굉장히 효율적이고 효과가 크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자, 어드레스 하시고 내가 공이 맞는 순간에 하체가 요렇게 열리는구나. 요렇게 왼쪽 골반이 항상 뒤로 열린다. 항상 뒤로 빠져준다 라고 생각하고 요 느낌을 계속 두세 번 정도 모션을 취해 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취해주고 그 다음에 실제로 공을 한번 땅 쳐보시고, 자, 이런 식으로 계속 꾸준하게 하시다 보면 아, 내가 이게 회전에 의해서 공을 치는 거구나 라는 느낌을 받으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자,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잘못된 동작인데요. 이 앞선 내용과 반대되는 부분이죠. 너무 이 골반의 움직임을 과하고 빠르게 가져가려고 하다 보면서 생기는 문제점들이에요. 근데 빠르게 돌리려고 하다 보니까 이 골반 자체가 굉장히 이렇게 빠지게 되는 거예요.